177페이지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전략지구개발구상에서 황해경제자유구역 평택 BIS 해서 황해경제자유구역이 나오죠. 지금 포승 쪽에. 네, 황해경제자유구역 포승. 네, 어떻게 할 거다, 도면 나왔다. 네, 요거를 앞으로 어떤 식으로 추진할 거다, 기본 방향, 인구 계획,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쭉 나와 있거든요. 이 황해경제자유구역이 포승을 인천항이나 부산항처럼 키우겠다, 평택항을 그렇게 키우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인천만큼만 커져도 엄청난 건데 부산항처럼 키운다. 대단한 거죠. 그렇게 지금 하려고 지금 경기도에서 뭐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예. 이 평택이 개발되게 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군 부대인데, 미군 부대가 평택으로 내려옴으로써 평택에 각종 지원을 해줘요, 국가에서. 그 전까지는 평택은 굉장히 경기도 끝자락에 있는 변방이었습니다. 엄청난 시골이었어요. 인구도 뭐 겨우 뭐 20, 30만 정도 됐던. 근데 미군 부대를 평택이 끌어안음으로써, 용산이나 이런 그 흩어져 있던 미군들을 평택으로 끌어안음으로써 국가에서 막대한 지원을 해주는데, 그 첫 번째 지원이 평택항이에요. 평택항에 막대한 지원을 쏟아붓고, 그로 인해서 고덕신도시가 발표되고 고덕신도시에 삼성이 들어가게 됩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이 됐건 SK가 됐건 뭐 다른 회사가 됐건 간에 사통팔달인 평택에서 산업을 일으켜서 뭔가 수출을 내보내기가 좋은 위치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평택은 많은 수출 기업이라든가 그 삼성과 관련된 기업들 뭐 이런 업체들이 많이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공업단지라든가 산업단지, 뭐 물류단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인구도 지금은 좀 늦지만 앞으로는 꾸준히 늘어나다가 어느 순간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시점이 올 거예요. 계속해서 보시면 포승항 쪽이고 황해경제자유구역이나 뭐 이런 개발 구상도를 보시게 될 거예요. 네, 여기도 황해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 도면이라든가 뭐 이런 거 나와 있고, 여러 가지 보시게 되면 이대로 도면대로 개발이 된다. 요 안에서 이제 세부적으로 뭐 어떻게 쪼개지거나 뭐 분리되거나 뭐 이럴 수는 있고, 증가되고 감소되고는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개발을 진행할 거다 라는 거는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밑그림 자체가.
나머지는 이제 기반시설 계획이라는 건데, 기반시설은 도로, 뭐 철도, 뭐 여기 좀 나와 있는 도로, 뭐 사도, 뭐 해가지고 쭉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기반시설이거든요. 이 기반시설을 어떻게 할 거다라는 것도 사실 저희한테 중요해요. 특히나 고속도로보다도 국도가 어느 정도 확장할 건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쭉 나와 있는데, 이거는 사실 기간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정은 돼 있을 때 언제 완료가 될지 이런 게 지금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터미널도 그렇고 뭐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것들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뭐 제가 여기다가 하면은 괜찮겠다라는 거는 이미 다 끝난 상태예요. 될 거는 되어 있고 앞으로 되려고 준비 중인 것들, 그런 것들만 남아 있는 상태라, 나머지들도 이제 쭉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요런 자료들을 일일이 이런 도표들을 다 제가 한번 봤는데 뭐 딱히 뭐 이런 거를 설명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필요하신 부분들은 직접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보시면 이제 여기 광역교통체계 계획도라고 나와 있고, 이 교통체계가 사실 부동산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부분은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 뭐 이것도 다 이제 순환, 대중교통, 예, 대중교통 뭐 저희랑은 크게 없지만 철도망은 중요하죠. 예, 철도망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BRT 어떻게 운영될 건지 BRT도 나와 있고, 요즘 철도들이나 뭐 이런 것도 나와 있죠. 예. 여기 보시면은 LRT라고 이제 트랩이 나와 있는데 트랩은 취소가 됐습니다. 이거는 아직 언제 될지 모르고 요거는 현재 취소돼 있어요. 나중에 이제 다시 추진하게 되면 될 건데, 이제 트랩으로 하면 이제 이렇게 안성 가는 쪽, 예, 지금 여기 이제 지금 안성 가는 쪽으로 뻗어 나가려고 하는 건데 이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안성 시청하고 지금 협의 중인 거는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버스도 중요한데 뭐 버스 보시면 될 것 같고, 환승시설은 뭐 일단은 지제역 앞에 종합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는 건 맞아요. 그래서 지제역 앞에 뭐 굉장히 큰 규모로 생기고요. 그 부분은 뭐 나중에 이제 현장 사진이라든가 나중에 이제 개발이 진척되고 있을 때, 예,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예, 이게 종합환승센터 구축이라고 해가지고 지제역 앞에 복합환승센터가 나와 있고, 평택 여객터미널이라든가 나머지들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환승센터 설치 뭐 이런 거 쭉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요 자전거 도로 뭐 이런 구축에다가 평택시 예산을 많이 들이고 있는데 이런 걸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자전거 타시는 분들 뭐 건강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막상 가보면은 뭐 이런 데 다 풀이거든요. 예. 자연을 뭐 경관 삼아서 달린다 뭐 좋은데 그 막 저도 자전거 타봤는데 얼굴로 그 하루살이 같은 거 어마어마합니다. 안경 안 쓰시면 눈도 못 떠요. 예. 뭐 그런 것들 쭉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총 500페이지 넘는 분량으로 이게 좀 구성이 돼 있고, 이 평택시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거는 어쨌든 평택시가 발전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지침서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제목이나 뭐 소제목이라도 한번 필요하신 부분들은 읽어보시기를 제가 적극 권해드리고요. 도시기본계획에 대해서는 오늘은 이제 이걸로 마치고, 오늘 제가 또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러면은 도시기본계획 중에서 임야라는 게 있어요. 임야, 산. 예, 산이 있습니다. 산. 산에 보면 지금 요런 게 이제 산이거든요. 용성공원이라는 이제 산인데, 뭐 이런 식으로 묘도 있고, 예, 뭐 이런 울창하게 나무들도 있고 한데, 이 산이 개발이 가능한 산이냐. 아까 그 도시기본개발법에 나왔던 기개발지가 아닌 미개발지 중에 경사도가 낮은 산들은 개발이 가능해요. 물론 이 산들을 나무들을 베고 개발하는 거는 사실상 거의 힘든데, 그래도 일부는 개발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개발이 가능한지 안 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경사도가 15도 미만일 때만 가능하다. 네. 그럼 여기 있는 주소를 보시면, 네, 요 뭐 아까 제가 다 찾아놨는데, 경사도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네이버나 구글에서 산림정보 다드림이라고 치시면 요런 그 페이지가 나와요. 한국임업진흥원 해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산림정보 다드림 실행하기라고 있습니다. 산림정보 다드림 실행하기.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고, 여기에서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라는 걸 클릭하시면 네, 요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럼 요 이제 산 6의 1 임야라는 요게 개발이 가능하냐라는 거는 이제 여기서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하기 하고서 정보를 누르면은 이제 쭉 데이터를 분석해요. 데이터를 분석하고 나면은 딱 요런 창이 뜨거든요. 그럼 여기 경사도가 나오죠. 5에서 10 보이시나요? 네, 이게 화면이 좀 키워볼게요. 예, 5에서 10. 예, 이런 식으로 경사도가 나오고, 여기가 뭐 낙엽, 나무가 어떤 종류가 있고, 뭐 심지어는 약초나 뭐 이런 것까지 다 나오거든요. 예, 산림 정보에 대한 거는 여기서 다 나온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 땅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이게 산인 건 알겠고, 예, 뭐 어떤 용도로 지금 쓰고 있는지 알겠는데, 과연 이걸 어떻게 써먹을 방법이 있느냐 보신다면은, 경기도에서는 경기부동산 포털이라고 치시면은 요런 그 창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주소를 입력하고 하면 여기에서는 요런 식으로 물론 이런 그 지도도 나오지만, 지도나 이런 개발 정보까지도 다 나오거든요. 여기에 토지 이용 계획이라든가 도로, 뭐 항공, 연속 이런 식으로 다 나오는데, 여기 보면 토지 이용 계획이라든가 건축물 정보 뭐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부동산들이, 그러니까 공인중개사인 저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들은 정보의 홍수 속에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복덕방이라고 해서 할아버지나 뭐 이런 분들이 고스톱 치다가 손님 오면 뭐 땅 보여주고 계약도 하시고 이러셨거든요. 왜냐하면 정보가 굉장히 폐쇄되어 있었어요. 아는 사람만 아는 뭐 어디 무슨 시청에 무슨 공무원 알고 있고 뭐 이래야지만 들을 수 있었던 정보들이 지금은 인터넷에 지금 널리고 널렸습니다. 뭐 이렇게 조금만 검색하면 다 나와요. 뭐 가격 정보 이런 것도 이제 검색하시면은 뭐 일부 아파트라든가 주택 이런 것들은 다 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뭐 장난치고 뭐 이런 거를 지금은 사실 당하시는 분들이 좀 억울하실 수 있어요. 이거를 당하면 안 됩니다. 정보가 굉장히 오픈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토지 이용 계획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해서 자연 녹지고 근린공원 저촉 돼 있고 가축 기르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쭉 써 있거든요. 네, 토지 이용 계획에 보시면 이거가 아니면 여기 뭐 이제 법례도 쭉 나와 있는데 법례 말고, 네, 구글에서 보시면 부동산 토지 이용 계획. 네, 여기 보시면 토지 이용 계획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아까 그걸 똑같이 검색해 보면 경기도 평택시 안중 학현 안중읍, 잠시만요. 학현리, 안중읍 학현리, 안중읍 학현리 산 6의 1 검색 열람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위치가 나옵니다. 자연녹지구 근린공원 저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쭉 아까 그 표현되어 있던 것들이 나오거든요. 영농여건 분리농지, 이거는 이제 경작을 하기 불리하다. 여기 지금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인데, 이거는 못 쓰는 땅이다, 뭐 그렇게 표시되어 있는 겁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 이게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영농여건 분리농지라는 게 기존에 농지로 묶여 있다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다 라고 되면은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인터넷 검색해 보시던 차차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자연 녹지라고 돼 있고 보호, 뭐 보전 뭐 이런 자는 안 들어있죠 지금. 네, 근린공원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좀 안 좋은데, 이게 만약에 이제 근린공원으로 안 돼 있고, 그냥 임야고 했을 때는 개발이 가능한 겁니다. 평택시에다가 이제 신청해서. 물론 지금은 평택시장도 직접 얘기하시기를 뭐 나무를 함부로 못 베게 하고, 뭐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이제 뭐 산이나 뭐 이런 거 이제 개발 못하게 하겠다고 했거든요. 네. 그거는 일단은 뭐 그렇게 얘기하신 거니까 지킬지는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만, 예, 산은 가급적이면은 매매를 안 하시고, 예, 그런 게 좋습니다. 조상님들한테 물려받았다면 산보다는 차라리, 예, 넓은 임야나, 예, 그 나대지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 논밭을 물려받으시는 게 더 나아요. 언젠가 이제 개발될 수 있는 절대 농지가 아닌 논, 밭 이런 것들. 흔히들 착각하시는 게 자, 보시면은 논이 정말 반듯반듯하게 돼 있죠. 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논이 정말 바둑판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흙돌, 백돌 놔도 될 정도로 바둑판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절대 농지예요. 반듯한 논 좋아하시면은 폐가망신하는 겁니다. 똑같은 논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못생긴 논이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똑같은 논인데도 여기 좀 못생긴 논들 있죠. 삐뚤빼뚤하고, 네, 모양도 이상하고, 네. 이런 논들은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개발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이렇게 반듯하게 해놓은 거는 국가에서 국가 예산을 들여가지고 여기는 국민의 먹거리를 위해서 농사만 지어라, 그렇게 해놓은 땅이에요. 농사만 지으래잖아요. 뭐 어떻게 딴 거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다 아무것도 못해요. 농사만 져야 됩니다. 근데 이쪽에 이제 이렇게 구불구불 돼 있는 것들은 언젠가 다 개발이 되죠. 예, 시간이 문제인 거죠. 여기 지금 모양들이 뭐 엄청나죠. 예, 여기가 이제 안중역 주변이 될 텐데, 예, 요 안중역 주변이라서 이제 여기는 뭐 다 개발이 될 건데, 안중역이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주변 땅 모양도 보시면, 예, 다 뭐 못생겼죠. 못생긴 땅도 길만 잘 접해 있으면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예. 못생긴 땅이 오히려 더 쓸모가 많아요. 너무 반듯한 땅만 찾지 마시고 예쁜 땅 찾고 좋은 땅 찾고 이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는 너무 이제 딱 반듯하고 좋은 땅만 찾으시는 분들은 토지 투자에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 예, 뭐 이게 이미 업자들이 들어가 가지고 필지구획까지 다 끝내놓은 거, 이런 것들을 사시는 거죠. 그러니까는 시세 차익을 많이 볼 수는 없죠. 예전에 이 안중에 있는 이런 논들이 몇십만 원밖에 안 했거든요. 예, 지금은 뭐 100만 원, 뭐 200만 원 이렇죠. 200만 원까지는 안중역 앞이나 이런 데가 그럴 것 같고, 예, 이 안중역 그 라인 따라서는 한 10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합 개발이 된다고 했는데 조합들이 지금 띠둘르고 난리 났죠. 예, 뭐 돈 더 달란 얘기죠. 뭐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만 이렇게 띄워놓고 안중을 개발한다. 재밌죠. 예, 나중에 요것도 팁인데, 지금 어떻게 그 신화양지구와, 예, 기존의 안중이 붙을 건지는 대충 예상이 나와요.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는 이 도로, 예, 이렇게 연결될 거다. 예, 이 도로, 예, 뭐 이렇게 연결될 확률이 거의 높다.
맞잖아요, 이거. 네. 도로 이렇게 나겠죠. 여기가 안중역이거든요. 네. 안중역까지 도로 거의 이런 식으로 날 거다. 도로 이거 뭐 아직 도면도 안 나왔지만 예상되지 않습니까? 도로 이렇게 나겠죠. 예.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도로 날 거 예상되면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런 그 필지들, 예. 여기 벌써 도로 표시 나 있네요. 이렇게 하얀 실선으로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흐리게 지금 나와 있죠. 예. 요 붙어있는 땅들이 비싼 땅들이죠. 앞으로 개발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다 수용되면 이제 뭐 수용 보상금 받으시면 되는 건데, 그냥 도로만 나고 개발 알아서 해라 그러면 이제 난개발 들어가지만, 도로 붙어있는 땅들은 좋다. 예. 그런 거 예상해서 투자하시는 겁니다. 처음에 여기 도로나 뭐 이런 기반 시설들이 정비되어 있고 도시가 요만큼만 딱 돼 있으면 그냥 여기서 끝나는 일이 아니고 앞으로 어디로 뻗어나갈지 그것만 예상하셔도 뭐 돈은 뭐 큰 돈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중타 이상은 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요. 앞으로 평택에 관련된 뭐 부동산 정보라든가 뭐 팁들 뭐 이런 것들도 올릴 참이고, 통매 물건 또 뭐 급매 물건, 아파트 뭐 여러 가지를 제가 한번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처음 부동산을 접하시는 분들, 이게 꼭 지역적으로 제가 이제 평택에 있으니까 평택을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이게 어느 지역이든 사실 뭐 공무원들이 하는 일은 비슷합니다. 예. 뭐 평택도 고덕신도시를 뭐 위에 있는 동탄이나 다른 도시에서 다 도면을 따와서 응용한 거거든요. 다 그런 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느 도시가 됐건 뭐 도시가 개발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건 비슷하다. 평택도 현재는 개발 중이기 때문에 아파트라든가 아까 보셨다시피 주택 공급은 넘쳐나지만 향후에 몇 년 후에 정권이 뭐 바뀌거나 정책이 바뀌거나 해서 시간이 지났을 때 그때 어떻게 될 건지, 그거를 미리 예측해서 움직이는 게 바로 투자가 되는 거고, 당장 내일 이걸 사면 100원이 오른다 해서 오늘 급하게 산다, 이건 투기가 되는 겁니다. 오늘 샀다 내일 팔고 또 내일 샀다가 모레 팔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하지만 도시가 여기 보신 것처럼 뭐 도로가 어떻게 날 것 같고 예측을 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어느 정도 이 토지에 대해서 알고서 가신다면 남들보다 먼저 들어감으로써 손가락질 받을 수는 있어요. 저놈 미친놈이라고. 네?
거기 땅이 평당 뭐 30만 원도 거래가 잘 안 되는데 50만 원 주고 샀다고 미친놈이라고. 근데 여러분, 땅이라는 거는 미친놈들이 돈을 벌어요. 주변을 한번 보시면 제정신 박혀있는 사람은 투자를 못합니다. 네. 약간 미쳐있는 사람들이 돈을 잘 벌어요. 과감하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삶이 나중에 이제 보통 사람과 좀 다르게 살죠. 그래서 나중에 뭐 대부분 애플 창업자 스티븐 잡스도 어떻게 보면 미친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이 돈 버는 겁니다. 남들이 안 할 때 움직이는 거. 지금 평택이 부동산 아파트가 특히나 공급 과잉이거든요. 네, 지금이 제가 봤을 때는 때예요. 지금 안 사고 집 언제 사시게요? 계약금 분양, 최초 분양 받으셨던 분들은 계약금 10%에 뭐 확장비 뭐 얼마에 뭐 이런 거 다 내고서 계약하셨는데 지금 그거 다 포기하신대잖아. 네, 새 집인데 3억짜리 집이 얼마가 되길 바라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3억짜리 집이 뭐 1억 5천 되고 2억 되겠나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거의. 무슨 IMF나 뭐 금융위기가 다시 오지 않는 한. 너무 이제 매수 시점을 저울질 하시다가 좋은 물건 다 놓치지 마시고, 아파트가 됐건 뭐 땅이 됐건 건물이 됐건 부동산은 그 인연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그 사람 저 사람 다 물어보고 해도 대부분 아, 야 그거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그때 하시는 게 현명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거 누가 해서 돈 벌었대더라, 야 지금 해봐 해봐, 그땐 늦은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